몸을 던져라.
산에 울린 용의 포효!
꽃들아, 내일을 위해 피어나렴. 흑백으로만 나뉘면 흑돌개.
난 연약한 학자에 불과해. 영혼 타격! 호란 광기에 빠져라!
소원의 교향곡! 자동은 점차 사라진다.
너와 함께면 우린 별들아, 영웅을 위해 빛나렴.
이 힘은 과거와 달라.
죽을 각오로.
괜찮아, 내가 감당할게.
좀 아프네. 이 몸의 차례야. 꽃들아, 내일을 위해 피어나렴. 패자는 제가 되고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내게 생각이 있어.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와! 공연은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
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율법이 무별에 퍼지길. 눈 감지 마. 이성이 진리를 깨우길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패자는 제가 되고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
와! 공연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무질서 자동.
무에서 유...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흑 돌격. 와, 날아올라. 이게 바로 영원이야.
무질서 자동. 괜찮아, 내가 감당할게.
죽을 각오로.
한 마음으로 노래하리.
궁지에 몰려 발악하네.
무질서 자동.
와! 공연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영혼 타격!
무질서 자동.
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무질서 자동.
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
신이시 일어나소서.
별 효과가 없네. 답을 받아줘.
와, 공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응? 눈 감지 마. 이성이 진리를 깨우길.
난 연약한 악 영혼 타격!
무질서한 자동.
광기에 빠져라!
무질서한 자동.
이게 바로 영원이야.
소란하다.
흑, 돌격.
수호는 내 사. 무질서한 자동.
무슨 일이지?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와! 공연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만물은 선율의 일부. 간절한 기도. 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
답을 받아줘.
소란하다.
하! 패자는 제가 되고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.
무질서한 자동.
눈 감지 마. 이성이 진리를 깨우길.
무에서 유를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무질서한 자동.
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무질서한 자동. 이 힘은 과거와 달라.
와, 날아올 이게 바로 영원이야.
진실, 맹세.
죽을 각오로
와! 공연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역법, 맹세.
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언어의 맹세. 수호는 내 삶이. 가치의 맹세.
답을 받아줘. 눈 감지 마. 이성이 진리를 깨우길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넌 연약한 악 영혼 타격!
노래,
광기에 빠져라!
노래하라.
영혼 타격!
노래하라.
광기에 빠져라!
노래하라.
와! 공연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모독하다니. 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 모독하다니.
각오하시지. 흑, 돌격! 패자는 제가 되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. 이게 바로 영원이야.
모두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